강남더슬림 의원이 세계 최고의 지방흡입 장비 업체 유로미사의 인증교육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유로미는 body shaping 분야에서 가장 앞서가는 벨기에의 지방흡입 장비 업체로 지방흡입 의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장비인 에바 시리즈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강남더슬림은 만천 케이스에 이르는 지방흡입 경험을 토대로 미세매뉴얼 플러스 테크닉을 개발했으며 안전하고 효과적인 지방흡입에 대한 심도 깊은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 연구의 결과는 세계 각국의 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공유해왔습니다. 강남더슬림의 이런 헌신적인 활동에 대해 유로미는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인증교육기관 증서를 보내왔습니다. 강남더슬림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로 지방흡입 수술이 발전하는 데 이바지하겠습니다. 강남더슬림의원.